있어요. 자, 귀여워, 그 다음에 또 귀여워, 그리고 멋있어, 그리고 마지막이 섹시. 뭐 어떤 순으로 갈까요? 이게 빌드업이 되는 게 좋겠죠? 그럼 뭐부터 갈까요?
섹시!
섹시를 처음부터 하라고요? 섹시는 하이라이트, 제가 부끄러우니까 마지막에 딱 합시다. 오케이. 자, 그럼 1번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이건 간단한 거예요. 자, 첫 번째 귀여운 포즈입니다. 볼하트인데요. 자, 4개, 이게 포즈가 4개 해야 되니까 딱 이 중앙에서 카메라만 보고 할게요. 자, 첫 번째 귀여운 포즈. 볼하트. 이건 쉽죠, 이런 거는. 하나, 둘, 셋.
너무 이뻐요!
오케이. 자, 요거는 뭐 간단하니까. 자, 그 다음 두 번째 귀여운 포즈는 아기 공룡. 양손을 공룡 앞발처럼 구부리고 아기 공룡의 으르렁 앙 표정을 짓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고 으아! 이거 귀여운 게 아닌데? 하나, 둘, 셋. 좀 못생긴 표정인 것 같은데. 자.
잘생겼어!
아, 다음, 오, 요거 좋아. 이제 제가 잘하고 멋지고 힙한 포즈입니다. 자, 두 번 해드릴 거예요. 저까지는 못 가지만 이게 여기만 할 수 있어요. 자, 멋있는 포즈. 하나, 둘, 셋. 오케이. 그리고 저쪽 카메라. 자, 이쪽 발. 하나, 둘, 셋. 오케이. 자, 분위기 잡았어. 마지막 섹시한 화보 포즈. 자, 이건 표정이에요. 이건 몸보다 표정. 자, 섹시한 걸 못해요. 귀엽다. 자, 앞으로 섹시는 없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 포토타임이 끝났습니다. 자, 끝났으니까 이제부터는 휴대폰 공연 마지막까지 잘 넣어두시고 눈으로만 제 모습을 봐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